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인생의 여러 단계에서 마주하는 아름다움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인생이란 때로는 기쁨과 슬픔이 교차하는 길 위를 걷는 것과 같지요. 여러분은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가장 큰 아름다움을 느끼셨나요? 젊은 시절의 순수한 꿈, 중년의 책임감 속에서 발견한 작은 행복들, 혹은 노년의 여유 속에서 찾은 삶의 깊이 등 각기 다른 순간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감정을 남겼는지 궁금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여정을 가지고 있으며 그 과정 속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경험들이 우리를 성장하게 합니다. 때로는 힘든 순간들이 아름다움으로 변모하기도 하고 작은 일상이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기도 하지요. 이처럼 인생의 각 단계에서 발견하는 아름다움은 우리에게 소중한 기억이 되며 그 기억들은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힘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아름다움을 찾아낼 수 있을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각 단계에서 만나는 아름다움은 우리 삶의 모든 순간, 작은 일상 속에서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특히 노년의 시점에서는 이러한 아름다움이 더욱 깊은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목표를 향해 바쁘게 달려가느라 주변의 작은 것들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들수록 그동안 지나쳐온 순간들이 더욱 귀하게 여겨지기 시작합니다. 삶의 다양한 변화를 경험하며 우리는 그때그때의 아름다움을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우리 삶의 여정을 되돌아보는 기회를 갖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린 과거의 선택들, 소중한 기억들, 그리고 사랑했던 사람들과의 관계를 되새기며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지금의 나로 만들어 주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 순간순간이 모여 지금의 우리의 삶을 구성하고 있으며 우리는 그 안에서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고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노년기에는 새로운 아름다움을 찾는 기회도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 취미 생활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생기는 소중한 인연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바쁘게 쫓기지 않으며 느긋하게 삶을 즐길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여유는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과 깨달음을 선사하며 인생의 아름다움을 더욱 깊이 느끼도록 돕습니다. 결국 노년의 삶은 단순히 지나온 과거를 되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여전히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인생의 각 단계에서 만나는 아름다움은 다양한 형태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아름다움은 때로는 잔잔한 일상의 소소한 기쁨에서, 때로는 깊은 감정의 교류 속에서 발견되곤 합니다. 이러한 아름다움은 우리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며 삶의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노년기에는 이 아름다움을 더욱 풍부하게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우리는 과거의 경험을 통해 배운 지혜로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앞으로의 날들을 기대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결국 인생의 각 단계에서 만나는 아름다움은 우리에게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이러한 아름다움을 공유하고 그 속에서 서로의 삶을 돌아보며 함께 나아가는 여정은 우리의 존재에 깊은 의미를 더해줍니다. 노년의 시점에서 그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그것을 서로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이뤄가야 할 삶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인생의 각 단계에서 만나는 아름다움은 정말 다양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삶 속에서 특별한 순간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그 순간들은 때로는 잊혀지기도 하고 때로는 오래도록 마음에 남아있기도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몇 가지 사례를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사례는 자녀가 독립을 하면서 부모가 느끼는 감정입니다. 자녀가 성장하여 자신의 길을 가기 시작할 때 부모님은 기쁜 마음과 함께 섭섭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 시점에서 부모님은 자녀를 위해 수많은 희생과 노력을 해왔던 시간을 떠올리며 자녀가 잘 성장했음을 자랑스러워하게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빈자리에 대한 아쉬움이 마음속에 스며듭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아쉬움은 자녀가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서로의 새로운 관계로 변화하게 됩니다. 부모님은 자녀가 자신의 길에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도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어갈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 사례로는 친구와의 소중한 만남을 들 수 있습니다. 여러 해 동안 소원해졌던 친구와 우연히 다시 연락이 닿았을 때 그때의 마음은 참으로 특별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한 감정이 들었지만 차츰 서로의 이야기와 추억을 나누면서 그동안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 만남을 통해 잊고 있었던 친구의 소중함과 인생에서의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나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워주며 인생의 아름다움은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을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을 때의 경험입니다. 정년퇴직 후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고민하던 중에 우연히 그림 그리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고 어색한 붓놀림이었지만 점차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느끼는 즐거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컸습니다. 그 과정에서 내 안에 숨겨진 감정과 생각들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림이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주와의 교감을 통해 느낀 아름다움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손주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들의 순수한 웃음과 호기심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행복을 불러일으킵니다. 손주에게 책을 읽어주거나 함께 놀아주는 시간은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순간이 됩니다. 이를 통해 삶의 작은 것에서도 큰 행복을 찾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손주와의 교감은 나에게 더 많은 사랑과 따뜻함을 주며 인생의 아름다움은 바로 이런 평범한 일상 속에서 빛난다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이처럼 인생의 각 단계에서 만나는 아름다움은 다양한 형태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순간순간이 쌓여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이야기를 통해 인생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한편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는 아름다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인생길을 걸으며 수많은 순간들을 경험하였습니다. 그 순간들은 때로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때로는 슬픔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순간이 우리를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어 주었다는 점에서 우리는 그 모든 경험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인생의 어느 단계에서든 아름다움은 존재합니다. 젊은 시절의 패기와 열정, 중년의 삶에서 느끼는 안정감과 성취, 그리고 노년의 깊이 있는 지혜와 평화까지 우리는 각 시점에서 서로 다른 형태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삶의 한 부분으로서 소중하며 우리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삶은 결코 직선적인 길이 아니면 그 안에 숨어있는 아름다움을 찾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아름다움은 종종 소소한 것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가족과의 따뜻한 대화, 친구와 나누는 소소한 웃음, 그리고 자연의 변화 속에서 느끼는 계절의 흐름까지 이러한 순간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주 그 아름다움을 놓치고 지나치기 쉬운 일상이지만 우리는 그 순간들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작은 것들이 쌓여 큰 행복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그 속에서 발견한 아름다움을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겪은 기쁨과 슬픔, 웃음과 눈물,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기억들이 쌓여 오늘의 우리를 만들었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이 모든 순간들은 결코 헛되지 않았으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준 귀한 경험들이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여정을 함께 걸어온 동반자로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그 속에서 위로와 공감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삶의 각 단계에서 만나는 아름다움을 함께 나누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아름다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그 속에서 발견하는 아름다움을 소중히 여기는 동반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더욱 깊이 있는 감사와 여유를 느끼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